고성능 컴퓨팅 전문기업 어플라이드 디지털이 AI 클라우드 기업 코어위브와 총 70억 달러 규모의 대형 계약을 체결하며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어플라이드 디지털은 지난 6월 2일 코어위브와 약 15년간 총 70억 달러 수익이 예상되는 데이터 센터 임대 계약을 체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소식에 주가는 하루 만에 48 급등했고, 5거래일간 무려 103 상승하며 52주 최고가를 경신했습니다. 계약의 핵심은 노스다코타주 엘렌데일에 건설 중인 데이터 센터 캠퍼스입니다. 이 시설은 총 250메가와트의 전력을 공급하며 향후 최대 1기가와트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3단계로 나누어 진행되는 이 프로젝트는 2025년 4분기부터 순차적으로 가동될 예정입니다. 계약 상대방인 코어위브는 엔비디아 칩을 활용한 AI 전문 기업으로 엔비디아가 7 지분을 소유한 전략적 파트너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최대 고객이며 최근 오픈AI와도 119억 달러 규모의 5년 계약을 체결한 바 있습니다. 주요 투자은행들은 어플라이드 디지털의 목표 주가를 대폭 상향 조정했습니다. HC 웨인라이트는 7달러에서 12달러로, 시티즌 JMP는 12달러에서 18달러로 목표가를 올렸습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회사의 높은 부채 비율과 아직 수익성을 달성하지 못한 점을 주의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어플라이드 디지털은 현재 부채가 약 10억 달러에 달하며 공매도 비율도 27.8%로 높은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애널리스트들은 2025회계 연도 매출이 전년 대비 33 증가한 2억 2천만 달러, 2027회계 연도에는 109 급증한 5억 4천만 달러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